이건 그냥 평범한 헤드폰 광고. 이건 그냥 공익 광고. 평범한 헤드폰 광고. 공익 광고.
이건 그냥 헤드폰 광고.
그리고 평범한 광고에 장애인이 등장하지 않는 이유. 우리가 일상에서 장애인을 평범한 시선으로 보지 못하는 것과 같은 이유. 하지만 이건 모두 다 평범한 헤드폰 광고. This is new normal. 새로운 일상. 편견 없는 시선으로부터.
계산적.
응. 나 이제 계산적으로 살 거야.
그래, 잘했다.
놀자. 계산적으로.
어. 엄마, 짐 싸!
야놀자. 신세경.
저요?
그녀는 아주 계산적인 사람이다. 심지어 여행할 때도.
계산적인 게 뭐 어때서?
그런 그녀가 경주를 가기로 한다. 그런 그녀가 야놀자를 쓴다. 라궁호텔 오십구 퍼센트 할인에 테마파크까지 초특가로. 신세경. 응, 논다. 계산적으로. 놀자, 계산적으로. 음. 야놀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십이일 CMD 뉴스입니다. 최근 교복 착용 규정에 대한 학생들의 불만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교복이 불편하다는 이유로 교내에서 사복을 입는 학생들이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다양한 사복 패션의 학생들을 취재해보았습니다. 오상민 기자입니다.
최근 규정을 지키지 않고 사복을 입는 학생들이 늘어나며 선생님들의 고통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도 교내에서 교복을 착용해야 한다, 시대의 흐름에 맞게 교복 규정이 변화해야 한다 등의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 성동구에 위치한 서울방송고등학교를 방문해 학생들의 등교하는 모습을 취재해 보았습니다.
학생들이 직접 교복 선도를 하고 있습니다. 사복을 입고 등교한 학생의 학번과 이름을 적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네, 선도부에 걸리셨는데 지금 기분은 어떠신가요?
아, 진짜 못 같아요, 진짜. 아니, 저 교복, 아니, 교복 입었는데, 아니, 왜 잡는 거예요, 왜? 아니, 말이 안 돼요. 아니, 이거 다시 항의해야 돼, 이거.
그러면 현재 선도부에 대한 인식은 어떠하신가요?
아니, 솔직히 지금 이게 말입니까, 방문입니까, 지금. 지금 그냥, 지금 이래도 잡았잖아요, 이게. 누가 봐도 교복인데. 아니, 이거는 저는 선도부에 약간 개선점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아, 저는 이렇게 더 이상 할 거면은 학교를 못 다닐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 선도부가 어떻게 하셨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 근데 지들도 사복 입으면서, 어, 봐봐요, 지금 저기 선도 차장님, 저기. 저기 와보세요, 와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지금 사복, 사복 입고 있네, 사복. 아예 사복이야, 그거. 나도 걸렸어, 그래서. 아니, 솔직히 선도부들도 사복 입는데 이거는 조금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개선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모범을 보여줘야 저희도 같이 따라하든 말든 할 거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방송영상과 김지훈입니다.
요즘 많은 학생들이 사복을 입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어, 학생들이 그 사복을 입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첫 번째로 음, 일단 불편해서, 두 번째는 음, 뭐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어서, 세 번째는 귀찮아서, 그런 이유가 아닐까요?
학생들이 사복을 입고 다니는 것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 일단 교칙에 그 교복을 입고 다니는 게 이제 명시가 되어 있으니까 사실은 어, 사복보다는 교복을 제대로 착용하고 어, 다녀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한 학생은 교복과 비슷한 바지를 착용했지만 바지가 사복이라는 이유로 벌점을 받았습니다. 반면 여학생은 바지 위 치마 착용과 달리 규제가 없는 워커를 신어도 벌점을 받지 않았습니다.
아니, 나는 교복을 잃어버려서 그냥 대충 똑같이 생기는 거를 챙겨왔는데 또 나는 잡고 너는 이렇게 입고 와서 어? 너는 잡고
아니 왜 나한테 시비야? 아니 우리 학교 규정에 워커 신지 말라는 거 있어? 없잖아. 나는 규정에 맞게 입었으니까 안 걸린 거지. 네가 규정을 잘 지켰어야지.
뭐 대충 똑같이 생겼잖아.
아니 나 규정에 안 걸린다니까?
이건 뭔데? 이건 뭔데?
아니 규정에 안, 걸, 안 걸린다고.
어?
이렇게 입어도 안 걸려. 너가 규정에 잘 지켜서 입었어야지. 아니 나한테.
나는
네, 지금까지 교복 문제 현장을 취재해봤습니다. 애매한 교복 규정으로 인한 불만을 가진 학생들과 사복 등교하는 학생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상 씨엠디 오상민 기자였습니다.
봄이 지나 여름이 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의 입시 준비가 한창인데요. 한 고등학교에서는 정시를 준비하는 학생의 비율보다 수시를 준비하는 학생이 많다고 합니다. 육상민 기자입니다.
성동구에 위치한 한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해당 학교의 약 백이십 명의 학생들에게 받은 투표입니다. 특성화 학교이지만 상당수의 학생들이 수시를 희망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수시에 투표했습니다.
<laughs> 저도 수시에 투표했고요.
수시요.
어, 저는 일단 내신은 안 되지만 일단 실기로 밀어붙이려고 네, 지원을 했고요.
저는 생기부도 알차고요. 저는 정시보다는 이제 수시 실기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수시로 지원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가 특성화고다 보니까 정시보다는 수시가 유리하기도 하고 대학 갈 수 있는 전형 자체도 특성화고 전형으로 들어가는 게 더 유리해서 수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디어과 하면은 다 좋은데 일단 영화과를 갈 것 같습니다.
저는 연극 연출, 공연 연출이나 공연 서울예대는 공연예술학부 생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기준 해당 학교에 진학을 희망하는 학생은 칠십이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진로 상담 또한 취업이나 정시가 아닌 수시에 대한 상담 내용이 많다 합니다. 학생들의 상담이 많은 편인가요?
어, 요즘은 좀 많이 줄었어요. 학기 초에는 한 삼십오 건에서 사십 건 정도 상담을 했는데 최근에는 열다섯 건에서 이십 건 정도로 반으로 줄었습니다.
보통 어떤 내용으로 많이 상담을 하는지와 진학이 많다면 왜 취업이 아닌 진학을 선택하며 그 과정에서도 정시가 아닌 수시로 지원을 하게 되는지에 대해 말해주세요.
어, 보통 상담의 대부분은 진학에 관한 상담을 하고 그 중에서도 수시 전형에 대해서 상담을 굉장히 많이 해요. 어, 진학을, 어, 상담을 많이 하는 이유는 어, 대부분 요즘 학부모님들이 대학 진학자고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학을 진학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사회에 나갔을 때 고졸자로서 살아남기가 힘들다고 학부모님들과 이제 학생이 판단해서 그런 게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수시 전형을 많이 넣는 이유는 어, 저희 학교, 우리 학교죠. 우리 학교 학생의 특성상 어, 우리 학교 학생들은 활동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어, 성향이 있어요. 어, 공, 앉아서 공부하는 걸 좋아하는 것보다 직접 본인들이 제작하고 만들고 직접 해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 정시는 대부분 혼자 공부해서 이제 가는 경우가 많고, 수시는 본인들이 활동한 것들을 어, 근거로 삼아서 진학하는 경우가 많고, 실기 전형이 대부분 수시에 있기 때문에 어, 수시 전형을 많이 넣는 것 같습니다.
한반 안에서 수업으로 영화 글을 쓰고 있는 학생들이 보입니다. 이처럼 실기의 반영이 높은 학교 특성상 학생들은 일반 과목이 아닌 입시와 관련된 전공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수업을 하시나요?
어, 일 학년 시나리오, 이 학년 문화 콘텐츠 산업, 어, 컴퓨터 그래픽, 삼 학년은 방송 콘텐츠 제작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방송 콘텐츠 제작에서 아이들이 이제 입시에 도움이 되는 글쓰기라든지 앞에서 말하는 훈련 같은 걸 좀 주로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수업을 진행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저도 이제 방송고등학교 졸업생으로서 입시를 진행할 때 아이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 누구 앞에서 말을 하거나 본인들 생각을 조리 있게 말하는 걸 제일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다 같이 말하기 시간을 좀 구성을 했고요. 어, 아이들이 글쓰기에 대해서 되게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야기 구조를 좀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식으로 수업을 구성을 했습니다.
입시 준비 많이 힘드신가요?
그걸 말이라고 하세요!
어쩌다 영화과를 준비하게 되었나요?
그냥 하고 싶었어요, 그냥.
영화과를 가려면 왜 영화를 봐야 하죠?
그니깐요. 제가 대체 왜 영화를 봐야 되죠?
왜 봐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는데 왜 영화과를 가시는지.
하, 영화를 보는 것과 찍는 것은 다르... 아, 씨, 아 생각보다 빡치네. 아, 갈래. 갈래. 아, 못 있겠어.
어... 지금까지 수시 준비를 하는 고등학교 삼 학년의 입시 현장을 봤습니다. 이처럼 수시를 준비해 스트레스 받는 학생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CMD 뉴스 육상민 기자였습니다.
이번 주 날씨입니다. 요즘 들어 날씨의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하여 따스했던 저번 주와 달리 전국적으로 삼십칠 도에서 사십삼 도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무더운 날씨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며 열사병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무더위를 대비하여 시원한 물이나 이음료 등을 항시 챙기시길 바라며 자외선 차단을 위한 양산 혹은 선크림 등을 구비하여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서울은 어? 기상특보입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여름에 눈이 오는 기상이변이 발생했습니다. 어우 추워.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상이변 기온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기온은 삼 점 오 도, 춘천은 오 점 육 도로 급격하게 기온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기온이 많이 내려간 날씨에 감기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수요일 CMD 뉴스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